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월드코인 살펴보실 건데 월드코인 차트 보면서 완벽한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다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월드가 연일 이런 식의 불기둥 랠리를 보여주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죠. 비록 이런 식의 윗꼬리가 많이 달리고 내려오긴 했지만 이전에 있었던 매물들을 모두 다 뚫어내고 지금 엄청난 거래량까지 실려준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이 월드에 대한 굉장한 상승 모멘텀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월드코인이 뭐길래 미국 골판지 회사가 하루 만에 주가가 30배가 폭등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미국의 소형 골판지 포장업체인 에이코홀딩스가 이 월드코인을 투자사로 채택하겠다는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하루 만에 약 3000% 이상 폭등하는 이례적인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이 지목받은 월드코인이 같이 미러링되면서 이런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 여기에 대해 월가의 거물들까지 합류하게 되면서 이 월드코인이 기업 재무의 새 패러다임을 쓴다고도 나와있죠. 보시면 지금 월가의 유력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 협력을 진행하면서 월드코인의 제도권 편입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재무 전략을 그대로 벤치마킹하면서 이 에이트코의 월드 채택에 대한 그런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다 보니까 지금 나오는 상승은 그저 초입 단계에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상승 랠리를 본격화하는 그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 굉장히 많은 유동성과 기술적인 패턴의 돌파가 겹치게 되면서 중장기가 아닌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지금보다 더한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가 거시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알고 가셔야 되겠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장기 보유자나 기관 기술 지표들의 3중 지지로 인해서 지금 명확한 바닥을 형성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상 최고점을 찍고 나서 비교적 큰 폭의 조정 이후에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했던 비관론자들의 그런 분석이 맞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하락 저점이 생각보다 더 강력하게 지지되고 있다면서 시간이 지나도 움직이지 않는 장기 보유자들과 지금 옵션 시장에서의 막대한 돈을 투자하는 기관들의 흐름을 주로 볼 수가 있겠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반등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삼박자가 잘 고루 갖춰지고 있다는 말인 것인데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매년 9월장을 좀 Red September라고 부르면서 하락이 좀 크게 나왔었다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많았었는데, 그 말은 즉 우리가 좀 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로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연내 20만 달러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저점을 완벽하게 사수하고 있는 장세 속에서 연준에서의 금리 인하 정책이 이러한 상승을 견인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부터 강세장 초입에 진입했다는 분석가들도 나와주고 있고, 정말 이름에 우리가 이 10월을 고점으로 예상할 수가 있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종 모멘텀들이 겹치면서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 투자 심리가 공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기본적인 불장 사이클이 이러한 단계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비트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의 강세장까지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비트의 dominance가 견고해서 이 알트코인은 여전히 저평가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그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대표적으로 이 스트래티지나 메타플래닛은 가격이 낮아질 때도 높을 때도 계속해서 추가 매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낮은 가격대에서 전혀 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월드가 이렇게 업비트에도 상장까지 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여력이 아직까지 크게 남아있다는 것이죠. 최근에 코인 시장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순환 펌핑이 나와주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시점에 월드를 꽉 붙들고 가셔야 될 것 같고, 다시 빗썸으로 넘어가서 이 차트를 조금만 자세히 보시면 아직도 월드는 이 바닥 부근에 위치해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빗썸이 이렇게 상장했을 때나 이런 식의 엄청난 가격 상승을 했을 때도 지금의 거래량이 훨씬 더 폭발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전에 있었던 고점 대비 7, 80%까지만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서부터 무려 10배 가까운 상승을 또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이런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 구간 구간을 잘 발라먹어야 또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거다 보니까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하루 이틀 눌리는 거에만 집중하면 안 되겠죠. 그냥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동안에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어떻게 해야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만 해보셔야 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매수야 얼마든지 정확한 가격대에서 손절구간 정해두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진행하면 되겠지만, 앞으로 이 월드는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고민할 거 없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런 이슈들에 따른 추가 매수 타점이나 이런 목표가를 전부 다 알려드려 볼 거니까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조정을 받을 때도 또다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시점과 이 상세한 가격 라인들을 전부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 관련해서 받아보실 분들 제가 지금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PDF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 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PDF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1분도 안 걸리고요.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